반갑습니다. 부산아지매복덕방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매물은 제가 예전에도 몇 번 올린 적이 있는데 중간에 이제 매물을 걷어들이셔서 중간에 저희가 삭제를 했다가 다시 제가 매물을 올려드리겠습니다. 현재 보시는 집은 약 228평이고요. 약 70평 정도 되는 대지로 된 텃밭이 있습니다. 집은 필지가 두 개로 나뉘어져 있고 현재 지금 집 위로 해서 나지막한 동산이 있습니다. 한 바퀴 제가 쭉 둘러 보여드리고 나중에 내부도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. 집의 영상 집원은 저 영상에도 나와 있고 제가 음성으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쭉 같이 둘러보시고 궁금한 점은 네이버 검색에 부산아지매복덕방을 검색하시거나 유튜브 더보기란에 보면 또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. 같이 한번 둘러볼게요. 자, 내부 안으로 한번 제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대문을 열고 제가 들어가겠습니다. 이 영상은 지금 현재 찍은 게 아니고 예전에 찍은 거라서 좀 감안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래도 주인분이 집을 너무 관리를 잘 하셔서 그대로 유지가 잘 되어 있습니다. 예전에 고객분들이, 그러니까 손님들이 영상을 보시고 마음대로 찾아오셔서 이렇게 막 담을 넘어가거나 해서 이게 집이 손상이 많이 되어서 조금 그것 때문에 문제가 있었던 적이 있는데 반드시 오시기 전에 연락을 주시거나 하시면 주인분하고 바로 연결을 해드릴 수 있으니 무단으로 가셔가지고 집을 훼손시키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앞에 내부 같이 볼게요. 방은 3개입니다. 3개고 그 하나는 주방 겸 방으로 되어 있고 화장실 겸 욕실이 있습니다. 그리고 군불 아궁이 방이 하나, 그 아까 3개 중에 하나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아까 제가 말했던 그 텃밭입니다. 대지로 되어 있는 텃밭이 지금 보시는 곳이고요. 여기가 예전에 그 별채 공간처럼 있던 공간을 이렇게 데크로 해서 지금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. 제가 지금 감기기가 있어서 목소리가 좀 좋지 않고 이게 녹음하는 현장이 그렇게 좋은 환경이 아니어서 잘 소리가 들리지도 않고 화면이 좀 조잡해도 제가 혼자서 영상을 찍고 편집을 하고 올리다 보니까 좀 보시는 분들이 불편해 하실 수도 있지만 감안하시고 매물에만 집중하셔서 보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따로 영상 설명은 제가 음성으로 들려드리지 못해도 같이 쭉 한번 보시고 추가 설명란을 참고하시거나 아니면 저희가 이제 이 궁금한 점에 대해서는 집에 대한 컨설팅 부분을 도와드릴 수 있으나 현재 이건 부동산 중개로 하진 않습니다. 직거래로거나 아니면은 컨설팅으로 해서 저희가 진행을 해드리고 있으니 감안하시고 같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쭉 둘러볼게요.
아우, 놀라라.
현재 이 집이 아까 말했다시피 제 지번을 한번 불러드릴게요. 함양군 유림면 화촌리 666번지가 대표번지입니다. 이거 보시고 확인하시면 되실 것 같고, 지금 이 안에도 예전의 모습을 그대로 살려놓기 위해서 최대한 인테리어를 해 놓으셨습니다. 원래 주인분이 직접 그 정성으로 이 집을 다 꾸미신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등도 보시면 아주 세세하게 저런 감각들이 잘 보입니다. 실제로 오셔서 보시면 훨씬 더 예쁩니다. 지금 겨울이어서 조금 삭막하긴 하지만 오셔서 같이 구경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